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수업에서 영어 음 이름을 일자로 세어보았습니다.
MusIQ, MusIQ.
시작하는 음부터 위로 하나씩 쌓아 올라가면 어떤 소리가 나죠? 네, 위로 가면 높은 음, 아래로 가면 낮은 음이 되는 거예요. 오늘은 A가 아닌 C, 가온 다부터 G까지 세어볼까요? C, D, E, F, G. 네, 잘했어요. 이번엔 선생님이 한글 계이름으로 알려줄게요. C는 뭐라고 부르죠? 도예요. 도부터 한번 불러볼까요? 도, 레, 미, 파, 솔. 네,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 볼 수 있을까요? 도, 레, 미, 파, 솔. 한 번 더. 도, 레, 미, 파, 솔. 네, 친구들 정말 잘하네요. 오늘은 다섯 손가락을 모두 사용해서 환희의 송가를 연주해 볼 텐데요. 친구들 베토벤 선생님 기억하고 있나요? 바로 베토벤 선생님이 작곡한 9번 합창 교향곡에 나오는 노래예요. 교향곡에서 처음으로 사람의 목소리가 나오는 환희의 송가 기억해 주세요. 아쉽지만 멘델스존 선생님과의 마지막 수업 시간이 왔어요. 더 열심히 들어야겠죠? 오늘도 양손에 개미터널 모양 만들기 잊지 마세요.